뭐?
오늘 너한테 물어볼 게 있어.
어?
오늘 너의 의견이 필요한 게 있어.
뭐?
일반인들 입장에서 이제 어떤 신발이 이뻐 보이나 그걸 너가 골라주면 되거든? 오늘 너는 콘텐츠 주인공이야.
항 싫다. 안 하면 안 되냐?
무슨 소리야, 꼭 해야지.
돈 주냐?
봐봐. 여기 8개가 있어. 8개 중에 너 마음에 드는 거 3개를 찾아줘.
이렇게 놓고 봐야 되나?
이렇게 봐야지.
세 개?
응, 3개.
골랐다.
뭔데? 뿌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뿌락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327 모델에 관한 주제로 들고 왔는데요. 지금까지 327 모델의 20가지가 넘는 색상이 발매가 됐는데 어떤 모델이 가성비, 색감, 디자인 대비 괜찮은 모델인지, 327에 맞는 바지 스타일링, 패피들과 셀럽들은 이 327 모델을 어떻게 코디하는지 코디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해볼까 합니다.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이쁜 모델을 7가지로 추려봤어요. 첫 번째는 제가 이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린 그레이 OG 모델입니다. 뉴발란스 같은 경우에는 이 그레이 색상을 되게 잘 활용하거든요. 그리고 그레이 색상이 되게 이쁘게 나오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이제 resell가도 조금 착해진 상태라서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모델은 약간 보급형 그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모델은 여성용으로 나온 모델입니다. 사이즈를 조금 잘 골라야 되는 주의점도 있고, 이제 디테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는 스웨이드, 살포, 텅 부분에는 에나벨이라는 소재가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꺼려하는 분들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resell가 같은 경우에는 다른 모델에 비해서 착한 그런 경우입니다. 색감도 나름 이쁘게 나왔고요. 코디하는데도 그렇게 부담이 없을 정도로 괜찮은 색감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께 추천드리게 되었습니다. 문빔 아이보리 모델인데요. 이 모델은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정말 많은 모델입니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자인이 어떤 코디나 바지에 부담 없이 이쁘게 소화할 수 있는 신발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이 모델도 역시 여성용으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사이즈를 고르실 때 잘 고르셔야 된다는 주의점이 있습니다. 소재 역시 그레이 베이지 모델과 마찬가지로 중간중간에 스웨이드와 에나벨이 섞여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른 모델을 권장드립니다. 라이트 블루 베이지 모델입니다. resell가는 제가 방금 소개해드린 두 가지 여성용 모델에 비해서 조금은 비싸지만 그래도 20만원 안쪽 선으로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추천드리게 되었습니다.
다른 모델과 비교되는 점이 있다면 중간중간에 들어가는 재질이 다르고요. 인솔 부분이 가장 큰 차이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인솔에 NB라는 뉴발란스 로고, 일반적인 특징을 갖고 있다면 이 모델은 코르크 재질의 인솔을 갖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밑창을 포함한 신발의 색상이 오묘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코디하는데도 되게 이쁘고 신발 자체로도 정말 이쁜 모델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이제 뉴발란스와 카사블랑카라는 브랜드가 협업해서 발매한 327 모델입니다. 이 두 가지 모델은 OG 모델인데요. 올해 하반기에 두 번째로 발매하는 모델들이 공개가 됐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첫 번째 발매한 OG 모델보다 디자인이나 색감 자체에 아쉬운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혹시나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수량도 되게 소량으로 나온 제품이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resell가가 높아진다는 한정판 신발의 특성 때문에 가능한 빨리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신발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요. 두 번째 내용은 남들과 다르게 327을 이쁘게 신는 방법입니다. 이제 제가 앞서 소개해드린 6가지 모델들은 모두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들이 찾는 그런 색감과 디자인이라면 반대로 사람들이 비선호하는 비주류 컬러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네이비, 블루 이 두 가지 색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발매 가격 이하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성비 있는 신발들을 구매한 후에 얼마 안 되는 커스텀 비용을 통해서 이쁜 색감과 디자인으로 색다른 맛으로 신을 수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루 컬러 327 모델은 중창이 유별나게 못생겼어요. 그러니까 못생겼다기보다는 컬러감이 확실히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컬러감은 아니죠. 그래서 이런 컬러감을 엔젤러스라는 물감을 통해서 커스텀을 한다면 깔끔하고 호불호가 없는 화이트 색상으로 바꿔줄 수 있죠. 이런 커스텀을 통해서 본인 맛에, 본인 취향에 커스텀을 하면은 이전보다 더 이쁜 결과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 중창을 다른 색깔로 염색하는 부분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고, 다른 방법으로는 국내 커스텀 장인이신 비펠라님이 한 방법입니다. 이 방법 또한 중창이나 신발의 다양한 부분을 조금 빈티지스럽게 커스텀을 한 경우인데요. 가성비 있게 나만의 327 모델을 만들어서 신어보고 싶다, 내 327 모델이 조금은 질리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얼마 안 되는 커스텀 비용으로 완전 색다른 327 모델을 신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여러분께 추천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신발에 맞는 바지 스타일링을 여러분께 알려드릴까 합니다. 안 좋은 바지 스타일링의 첫 번째 예는 애매한 기장입니다. 일자 핏의 바지랑 뉴발란스 327 괜찮습니다. 하지만 떨어지는 기장감에 따라서 확연하게 차이가 나거든요. 이렇게 기장이 떨어지면은 신발도 돋보이고 핏도 괜찮을 뿐더러 전체적인 코디가 살아납니다. 확. 여기서 기장감이 조금씩 길어지다 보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장감이 이 정도만 떨어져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기장이 여기서 더 떨어진다. 신발이 애매하게 덮인다. 그러니까 이 데님이 살짝 쫀쫀하고 조금 흘러내리는 그런 실루엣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애매하게 덮어버리면 신발 특성도 확 죽고 바지 핏도 확 죽기 때문에 애매한 기장보다는 차라리 짧은 기장이 낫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께 보여드릴 안 좋은 예는 이 밑단의 폭입니다. 제가 입은 이 데님 팬츠는 일자 핏이기 때문에 폭이 일정하게 떨어지지만 살짝 tapered 바지, 애매한 조거 팬츠 같은 경우에는 신발이랑 이 바지 위에 부분이 경계선이 나뉘면서 코디가 붕 뜨게 됩니다. 아무래도 조금 짧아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 아, 조금 아쉽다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두 가지 예를 안 좋은 예로 꼽아봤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327 모델을 셀럽이나 패피들은 어떻게 소화를 하고 어떻게 코디를 하는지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하고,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브이로그, 인스타그램, 알고리즘 이런 영상들을 섞어가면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요즘 코로나가 아직도 극성이니까 코로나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유바.
골랐다.
뭔데?
나 이거,
오케이.
이거, 그리고 이거.
이거?
어, 어.
세 개? 요거랑 요거랑 요거.
이거랑.
고른 기준이 뭐야? 그냥 색깔이 이뻐서?
색감이랑 그렇게 너무 눈에 띄는 것보다는 다른 거랑 했을 때 좀 잘 어울릴 만한 거?
근데 이건 좀 확 튀지 않아?
이건 좀 확 튀긴 해도 색깔이 뽑았고.
이뻐? 이건 어때? 이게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거든.
어, 어.
뉴발란스가 그레이색을 되게 잘 뽑아.
음.
4순위는 뭐야?
응?
4순위.
그럼 얘겠지.
예?
응, 응.
오케이 오케이. 블랙은 어때? 너무 너무 블랙?
그럼 그냥 그럴 바에 그냥 검은색 운동상이 낫지 않나?